마트 갔다가 고등어 구이가 너무 맛있게 생긴 거예요. 근데 육 불이니까 별로 비싸지 않은 것 같아서 샀는데 지금 여기에 뜯어서 한 입 먹었거든요. 장난 아니야. 엄청 맛있어. 나 생선 좋아하는데 일본에서 벌써 그때 원전 사고 났을 때 방사능물 바다에 엄청 흘렀는데 아, 너무 맛있어. 라면 먹다가 제가 한 음식으로 지금 밥 먹고 있어요. 이건 수수, 기장, 보리, 귀리 넣은 밥이고요. 현미랑. 이건 제가 만든 김치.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맵지 않게 만들어요. 제가 어제 만든 오이김치. 매운 거 잘 못 먹어서 진짜 안 맵게 만들죠. 이건 제가 만든 우엉이에요. 엄청 맛있어요. 아, 맛있다. 맛있게 냠냠 먹을게요.